지금은 포낙보청기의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출시된 네 가지 신제품의 가격과 기능을 설명하는 영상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박영조 청각연구소 대표 청능청각사 박영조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칠월 포낙보청기에서는 귀에 거는 오픈형 오데오라이프, 오데오핏, 포낙슬림, 그리고 맞춤 귓속형 비르토파라다이스 등 네 가지 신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. 해외에서는 작년부터 판매되었고 한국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판매가 시작되었습니다. 먼저 오데오 파라다이스보다 더 좋아진 신제품 오데오라이프 보청기 가격을 먼저 알려드릴게요. 프리미엄 이십 채널 오데오 피 구십 알엘 육백이십만 원, 최고급형 이십 채널 오데오 피 칠십 알엘 오백이십만 원, 고급형 십육 채널 오데오 피 오십 알엘 사백이십만 원, 표준형 십이 채널 오데오 피 삼십 알엘 삼백사십만 원. 알려드린 가격은 한쪽 기준 충전식이며 오데오라이프 보청기는 건전지 교체식이 없습니다. 그러므로 건전지 교체형이 필요하다면 파라다이스를 구입하시면 됩니다. 신제품 라이프 보청기는 기존보다 더 오랫동안 더 악조건 속에서 방수가 됩니다. 또한 충전과 동시에 전기 습기 제거가 되는 전용 충전기가 출시되어 보다 더 편리하게 보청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헬스 기능이 탑재된 오데오 핏 보청기 가격입니다. 프리미엄 이십 채널 오데오 피 구십 알 핏 육백오십만 원, 최고급형 이십 채널 오데오 피 칠십 알 핏 오백오십만 원. 알려드린 가격은 한쪽 기준의 충전식이며 오데오 핏 보청기 또한 건전지 교체식이 없습니다. 핏 보청기는 스마트워치의 핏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. 심박수, 걸음수, 신체 활동을 전용 마이 포낙 앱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오데오 핏 보청기는 이천이십이 년 후반기에 출시될 예정입니다. 세 번째, 인체공학적으로 슬림하게 설계된 오데오 슬림 보청기 가격입니다. 프리미엄 이십 채널 오데오 피 구십 알 구백만 원, 최고급형 이십 채널 오데오 피 칠십 알 칠백오십만 원, 고급형 십육 채널 오데오 피 오십 알 육백만 원, 표준형 십이 채널 오데오 피 삼십 알 오백만 원. 알려드린 가격은 양쪽 기준 충전식이며 슬림 보청기 또한 건전지 교체식이 없습니다. 특이한 점은 슬림 보청기는 왼쪽 귀, 오른쪽 귀 전용이 있기에 한쪽으로만 구입이 안됩니다.
시그니아의 스타일레토 보청기와 같은 스타일이라고 보면 됩니다. 실제 착용 시 무게감이 안정되어서 좋다고 하는데 보청기 본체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싫어하는 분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최신 기술이 탑재된 귓속형 비르토 파라다이스 가격입니다. 프리미엄 이십 채널 비르토 피 구십 티타늄 육백오십만 원, 최고급형 이십 채널 비르토 피 칠십 티타늄 오백오십만 원, 프리미엄 이십 채널 비르토 피 구십 육백이십만 원, 최고급형 이십 채널 비르토 피 칠십 오백이십만 원, 고급형 십육 채널 비르토 피 오십 사백이십만 원, 표준형 십이 채널 비르토 피 삼십 삼백사십만 원, 아이피 육십팔 등급으로 삼십 분 동안 방수가 되는 티타늄 재질의 귓속형 보청기는 이십 채널으로만 판매가 됩니다. 그리고 블루투스 부품 탑재, 미탑재 보청기로 나뉘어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포낙보청기 네 가지 신제품 가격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. 실제 구입 가능한 가격은 보청기 센터마다 다르기에 구입하고자 하는 곳으로 직접 방문 또는 전화하셔서 물어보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. 신제품이 한 번에 네 가지 출시하다 보니까 모든 기능을 설명하면 영상이 어, 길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시간에 새로운 기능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음, 궁금하신 점은 카톡이나 메일로 주시면 됩니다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추천 버튼 눌러주시고요. 다른 영상도 궁금하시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또 만날게요.